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안녕. 여러분, 스위치온 다이어트 영상은 재밌게 보셨을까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무사히 마치고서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이후의 브이로그는 유튜브에 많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끝난 이후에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인바디 변화랑 체중 변화 그리고 식단이랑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오월 칠일에 시작을 해가지고 유월 오일에 끝이 난 상태예요. 이제 칠월 초여가지고 제가 유지를 하고 있는지 요요가 왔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위치온이 끝나고 나서는 운동은 계속 쭉 하던 대로 했던 것 같아요. 음식은 솔직히 사 주 끝났으면 좀 먹고 싶잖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못 먹었던 배달 음식도 먹고 친구들이랑 약속이 많이 잡혀서 술도 좀 먹고 일주일에 지금 한 한두 번 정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유롭게 먹었던 것 같아요. 대신에 약속이 없는 날에는 집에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만들어 먹으면서 좀 건강하고 클린하게 먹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빠지지도 않지만 크게 찌지도 않는 그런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후쿠오카에서 낮부터 맥주 먹고 뭐 하루에 막 다섯 개씩 먹으면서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당도 막 많이 먹고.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찌지도 않았고 한 삼 일 정도 있으니까 원상복구가 되더라고요. 조급해하지 않고 그냥 원래 하던 루틴대로 찾아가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몸무게가 돌아오더라고요. 어떤 다이어트 식단을 했는지, 외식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했는지, 운동은 어떤 걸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공복유산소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 오전에 운동 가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오전을 지배하면 하루를 지배하는 느낌이 드는 게 좋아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집에서 일하거나 뒹굴다 보면 운동 가기 싫어지는 것도 있고 오히려 오전에 운동을 안 가면 계속 처져가지고 하루 종일 누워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루틴처럼 아침에 일어나면 공복유산소를 가집니다. 간헐적 단식 시간을 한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정도 가지려고 하는 편인데 오전에 운동 갔다 오면 훌쩍 시간이 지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유산소 외에 다른 운동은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을 하거나 그룹 피티 수업, 자이로토닉, 클라이밍 등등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제가 재밌게 하는 운동들이고 운동 끝나면 개운해서 운동은 꾸준히 해주고 있습니다. 골격근량 짱짱거리 되고 싶어요.
Double leg pump 먼저. 자, one에 내려갈 거야. One point에서 발 저한테 주면서 무릎으로 끌고 가요. Two. 저 다시 저 있는 쪽으로 뻗으면서 one. 약간 더 아래로. 그렇죠. 다시 발 flex, 뒤꿈치 길게 보내면서 two. 휘끌리잖아요. 제가 본 회원 중에 가장 빠릅니다. Bicycle은. 어, 진실인데.
운동을 다녀오면 후딱 씻고 밥 먹을 준비를 해주는데요.
저는 운동을 갔다 와서 좀 준비를 했고요. 약속이 없는 날 제가 집에서 어떻게 뭘 먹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일단 운동을 갔다 오면 제가 공복 상태잖아요. 그래서 배가 아주 고프단 말이죠. 너무 배고플 때 막 허겁지겁 먹으면 너무 많이 먹게 되니까 차전자피라는 식이섬유를 먹어줍니다. 이게 물에 엄청 잘 빨리 녹고 순식간에 부풀어 올라가지고 먹고 나면 화장실을 되게 잘 가거든요. 이렇게 물에 타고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약간 몽글몽글 덩어리지면서 젤리처럼 변하는데 이게 화장실을 잘 가게 해주는 거예요. 되게 빠르게 부풀어가지고 저는 타자마자 호다닥 빠르게 먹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야 덩어리가 안 져서 저는 먹기 편하더라고요.
다이어트 하면 다들 변비 많이 생기시잖아요. 근데 저도 경험을 해봤거든요. 사과를 먹어도 보고, 근데 사과도 탄수화물이어가지고 조금 먹는 게 부담인가 싶어가지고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펠리피 차전자피가 맛도 효과도 저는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네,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건강검진 이슈로 약간 혈당을 신경을 많이 쓰게 됐는데 혈당이 좀 높게 나와가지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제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되게 높았어요. 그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는 기능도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꾸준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게 수분 섭취량이 좀 많이 늘어나기도 하고 배에서 금방 불기 때문에 허기짐이 좀 덜해져서 저는 공복에 루틴처럼 챙겨 먹고 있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영상에서도 계속 보셨겠지만 자주자주 해먹는 메뉴들이 몇 개 있는데 오늘 재료가 있는 것들 중에서 보여드리면 좋을 레시피를 엄청 간단해요. 준비물 요 두부랑 참치, 저는 가벼운 참치 쓸게요. 깻잎, 알배추랑 김, 그리고 저당쌈장 있으면 되거든요. 마이노멀 저당쌈장까지. 참치는 기름기 빼가지고 잠깐 대기시켜주면 되고요. 두부를 물기를 빼가지고 고슬고슬하게 밥처럼, 밥 대신으로 수분을 날려줄 거예요. 수분을 날리는 동안 깻잎도 좀 썰어줍니다. 알배추 샐러드는 이렇게 넣고, 원래는 양배추로 하는데 저는 알배추를 더 좋아해서 김을 부셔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고 들기름 넣고 참깨 부어주면 끝이에요. 짜잔 됩니다. 완전 단백질 폭탄이죠, 여러분. 계란. 원래는 수란을 넣어서 먹는데 집에 감동란이 좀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감동란을 까서 넣어줄게요. 건강한 식단을 먹을 때는 양을 그렇게까지 막 많이 생각하진 않거든요. 말도 안 되게 폭식할 것도 아니고 한 개 더 넣어야지. <laughs> 사람이 가짜 허기짐이 계속 지는 게 배가 안 차고 그러는 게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안 들어오고 그래서 계속 허기가 지는 거래요. 그래서 이런 거 먹으면 배도 금방 차요. 아우, 맛있겠다. 저당 쌈장 살짝 이렇게. 밥 완성입니다. 밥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짠, 여기 김이랑.
음, 음, 맛있다. 진짜 반찬 같아요. 샐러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맛입니다. 원래는 여기다가 고구마를 하나 더 추가해서 먹는다거나 밥을 조금만 넣는다거나 해서 먹는데 제가 어제는 되게 잔뜩 많이 먹었거든요. 오늘은 클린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요. 제가 닭가슴살 먹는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거짓. 닭가슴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다른 단백질을 오늘 열심히 찾아서 먹고 있습니다. 밥을 다 먹었습니다. 제가 요새 루틴처럼 하는 게 있는데 밥 먹고 나면 여러분 입 심심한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laughs> 전 탄산 음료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탄산수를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이거. 밥을 먹고 나면 혈당이 또 튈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다이어트 조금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혈당을 관리를 하고 혈당 스파이크 이런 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려고 요 라이블링 클렌즈라는 자연 발효 식초를 먹고 있는데요. 식초 맛이 거의 안 나가지고 식후 디저트 느낌으로다가 음료수를 먹고 있어요. 전 두 개를 타서 먹는데 한 번에 두 개를 다 타면 넘쳐서 한 모금을 먹고 타주면 돼요. 물에 엄청 잘 녹아요. 파사비는 애사비 아니고 그 파인애플 식초인데 파인애플을 첨가물 없이 발효시킨 식초입니다. 대표적인 효능 중에 하나가 혈당관리. 당연하지만 혈당관리하는 거랑 식후에 너무 움직이지 않거나 급격하게 탄수화물, 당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팍 튀어가지고 인슐린이 어떻게 돼가지고 살이 잘 안 빠지는 체질로 바뀐다. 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애사비, 파사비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방지를 해줄 수가 있고요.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면서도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여러분. 제가 따로 막 크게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까먹지 않는 이상 매일매일 챙겨 먹어줬었고요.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애사비 그냥 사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원물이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가지고 쿠팡에서 apple cider vinegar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사서 먹어봤었는데 진짜 맛이 너무 없어가지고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진짜 너무 쿰쿰하고 맛이 없어서 못 먹었었는데 근데 얘는 샤인머스켓 맛이랑 매실 맛이랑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맛있게 땡기는 거 따라서 먹고, 아까 애사비랑 파사비 차이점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파인애플 안에 있는 브로멜라인 성분이 단백질 분해에 도움을 많이 주는데 저는 보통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니까 이렇게 집에서 먹거나 식단을 할 때는 그때는 일부러 더 파사비를 챙겨 먹어주는 것 같아요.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이 붓기 제거에도 굉장히 탁월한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 잘 붓는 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달해서 맛있는데 당류는 일 그램 이하고 칼로리도 굉장히 낮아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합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탄산수에다가 타먹는 편이에요. 저는 이거 먹으면서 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큼한 음료 같은 느낌이에요. 식초다, 으, 거부감 들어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진짜 그냥 디저트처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달달하고 맛있기 때문에 먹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스틱형으로 생겨서 밖에서 외식할 때서 식사 전이나 후에 챙겨 먹어주기 너무 편하고 제로 음료에다가 타서 먹기도 하고 그랬어요, 저는.
지금 밖에 밥 먹으러 나와가지고 요거 챙겨왔어요. 밥 먹기 전에 먹어야 되니까.
애사비는 사과에 펙틴 성분이 더해져서 소화 탄수화물을 과하게 섭취했을 때 혈당관리에 더욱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외식을 한다거나 식단이 아닌 음식을 먹을 때는 애사비를 좀 챙겨서 먹으려고 하는 편이고요.
족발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당산 허브족발이라는 곳인데 제가 당산에 살 때부터 항상 즐겨 먹었던 곳입니다. 맛있어요. 이거 한 개는 제로 콜라 시켜가지고 거기다 타 먹으려고요.
제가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외식을 하게 됐는데요. 평생 닭고야 식단만 먹고 살 거 아니잖아요. 사람들 만나고 웃고 떠들면서 오는 행복들도 착실하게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저는 맛있는 외식을 하거나 치팅을 하려고 할 때는 아, 또 먹었어, 난 죽어야 돼 라는 마인드보다 진짜 열심히 맛 음미하면서 기분 좋게 먹으려고 해요. 이게 뭔가 마인드 컨트롤 영역으로 얘기하면 저도 전에는 뭔 소리야, 그냥 다이어트 망한 거잖아 라고 생각했었는데 맛있게 먹고 나면 맛있게 먹었으니까 또 클린하게 먹고 다음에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망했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날부터 다 놔버리게 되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그냥 먹을 땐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애사비 고르실 때 꼭 식초 함량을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라이블링은 한 포에 오십 퍼센트가 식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합성 첨가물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자연 원물만을 사용해서 만들었다는 점이 저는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께도 강추드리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먹고 난 다음날 루틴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외식을 하고 나면 많이 먹었을 거 아니에요. 배도 빵빵하고 몸에 수분도 가득 차 있을 거고, 그럴 때 저는 한두 끼 정도를 건너뛰어서 공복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첫 끼를 단백질 위주의 클린한 식단을 먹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식사하기 전에 차전자피랑 파사비도 물론 당연히 챙겨주고요. 이렇게 늦게까지 먹고 잔 날 있잖아요. 여러분, 뭐 밤 늦게까지 술을 먹었다거나 아니면 조금 식사 끝나는 시간이 늦었다 이런 날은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 진짜 배고파요. 오히려 그 전날에 조금 일찍 먹고 배가 좀 공복인 상태로 잠이 들면 배가 그렇게 안 고프거든요. 근데 많이 먹고 잔 다음날이 더 배고파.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 고프다 이러면 그냥 아, 어제 내가 진짜 많이 먹었구나 한 반성의 마음으로 견뎌야 돼요. 많이 먹은 다음 날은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인바디도 말씀을 드리자면 스위치온 마지막 날을 기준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스위치온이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는 먹으면 먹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근육량도 쫙쫙 붙고, 그렇다고 계속 그렇게 먹으면 안 되는 것 같고, 많이 먹고 몸에 안 좋은 음식을 연달아서 먹는 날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게 요요로 가는 지름길인 것 같더라고요. 체중이 원래 육십일 점 사 킬로그램에서 끝났었고 그때 체지방률이 삼십 점 구였는데 되게 많이 먹고 몸무게는 늘었는데 체지방률은 더 떨어졌었고요. 그 이후로도 제가 일본도 갔다 오고 막 이랬는데 약간 다시 쪘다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막 크게 빡세게 식단을 하는 것도 아니고 빡세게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닌데 그대로 유지가 돼가지고 저도 신기하다, 체질이 살짝 바뀌긴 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스위치온 사 주 동안을 생각하면 이번 한 달은 뭐 유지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빼고자 했었으면 조금 더 술을 덜 먹고 조금 더 떡볶이를 덜 먹고 조금 더 마라탕을 덜 먹고 그랬어야겠지만 원하는 음식을 막 먹었는데도 유지가 된 게 일단 저는 좀 신기한 점이었던 것 같고, 오르락내리락 하긴 했지만 그렇게 크게 휘둘리는 느낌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맛있는 거 잘 먹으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저는 이제 마켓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차전자피 라이블링 파사비 애사비 제품이랑 차전자피 제품 칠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칠일까지 좀 길죠? 일주일 동안 마켓을 진행합니다. 확실히 크게 휘둘리지 않고 유지가 됐던 거에 파사비 애사비랑 차전자피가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 이제 곧 휴가 시즌이잖아요, 여러분. 저도 이제 수영복을 입을 일정이 생겼는데 쫙 빼고 싶은 분들 아니면 여행지 가가지고 맛있게 먹고 싶은데 약간 무섭다 하시는 분들 파사비 애사비 제품은 들고 다니기 편하니까 꼭 챙겨가지고 혈당 방어 확실하게 하시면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샤인머스켓이랑 매실 진짜 맛있고 특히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사비 복숭아 맛이 새로 나왔는데요. 이번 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향은 딱 복숭아 아이스티 향이 나는데 마셔보면 복숭아 맛이라기보다는 약간 레몬 맛에 더 가까운데 마지막에 복숭아 향이 싹 스치고 가는 그런 맛입니다.
최대 할인율 오십칠 퍼센트고요. 금방 먹어요. 하루에 최대 여섯 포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한 네 포, 다섯 포 정도 먹는 것 같은데 금방금방 먹으니까 큰 할인율로 많이 쟁여두시고 습관처럼 드시는 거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항상 마켓 들고 올 때마다 이벤트도 가지고 오잖아요. 이벤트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다가 기대되는 맛을 적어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께는 라이블링 클렌즈 한 박스, 그리고 또 다섯 분께는 차전자피 한 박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한테 제가 구글 폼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다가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영상을 올림과 동시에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렸는데 구매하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세 분께 라이블링 클렌즈 한 박스, 또 다른 세 분께는 차전자피 한 박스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고 유지를 조금 하면서 느꼈던 거는 다이어트는 끝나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든 그걸 하고서 순식간에 그걸 딱 끊고 예전의 생활로 돌아가면 당연히 너무 당연히 요요가 올 수밖에 없잖아요. 날씬하고 예쁜 몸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 몸을 조금 더 건강하게 유지를 할지를 생각하는 거에 집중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고, 물론 저도 새끼 내내 배달 음식만 시켜 먹는 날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그런 게 주가 되는 게 아니라 조금 건강한 생활을 주로 두고 간간히 그렇게 맛있게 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게요, 여러분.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